GX를 갖다가 저 fx의 절대값이라고 하지요. 우리는 뭐 저 GX의 그래프가 벌써 딱 그려집니다. 그죠? 뭐 이렇게 되는 거. 여기가 뭐 0하고 1인 거. 여기 이제 GX긴 해요. 자, 그때 보기에서 옳은 설명인데 다 G에 대한 얘기긴 하네요. 기역. 우선 기역이 뭐냐 이건데, 기역이 뭐냐. 기역이. limit h가 0으로 갈 때 절대값 h분의 g 절대값 h는 1이냐 이건데, 맞냐? 그럼 맞는지 뭐 틀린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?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기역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하시려면.
뭐라도 해보기.
어, 꼴비 아니야?
FX가 H
아직은 우리가 수투를 공부를 좀 많이 안 해서 그렇지 뭐. 뭐 해야 되겠어? 절대값 h를 치환을 하셔야죠. 아니, 아내가 덩어리면 치환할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자, limit t 어디로 가요 그럼?
0
t분의 gt. 얘는 뭐야 그럼? 파란색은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gt는 뭐야?
G prime,
prime T.
g prime t는 또
아, G prime.
G prime 0. 어, 맞지 않? 아니, G 0이 0이잖아요.
뭐예요? G prime 0이에요?
G prime 0 아니에요?
맞아 아니야?
아니, 근데 네,
맞아 아니야?
G prime 0이 절대값?
맞게 나오긴 하는데.
아이, 10번.
G0이 0이죠 지금. 뭐 따로 안 쓰긴 했지만 G0이 0이니까 얘는 옆에다가 0 달고 뭐 빼기 G0 달면은 G prime 0이야?
뭐야?
그럼 얘가 지금 1이냐고 물어본 건데 그럼 맞아요?
해봐야 알지 않을까요?
해봐야 안다고요? <laughs> 맞아요?
아니, 아니.
아니,
왜 아니에요?
뭐야, 질러놓고 고민하는 게?
아니 그 GX 함수가 0에서 뭐 미분 가능하지 않지 않아요?
그럼 뭐 말이 길어. 그냥 미분이 안 되잖아, 0에서.
네. 아니, 미분 가능하지 않지 않아요?
0에서 미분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뭐 아니네? 그죠?
네.
그잖아. 그러니까 이제 애들은 이렇게 여기다 틀렸다고 하고 틀리겠죠?
아 그럼 아 왜 물어본 거예요?
<laughs> 여기다가 틀렸다고 하고 이제 틀리겠죠, 애들은?
<laughs> 진짜 왜 그런 거예요?
애들이 이렇게 그나마 치환할 줄 아는 애들이 그나마 이렇게 생각해서 틀린다고. 그나마. 대부분의 아이들이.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는 아이들, 우리보다 낫지만, 자, 그 아이들은 뭐가 문제일까? 어디를 잘못 생각한 걸까? 틀렸거든? 이렇게 생각한 아이들이 틀려 먹었거든? 자, 왜 틀려 먹었을까, 이 아이들은?
아, 절대값? <clears throat>
Thinking 중 where did
쌤, 근데 G prime 0까지 맞는 거죠? 맞죠? 맞잖아요.
왜 틀렸게? 이러다 또 저번에 앞에 것처럼 안 해주고 <laughs> 넘어간다 또.
잠만요.
<laughs>
근데,
그러니까 이런 게
T가 0, T가 0
그러면은 저거 도함수
대부분 못 찾아내.
이상이라서 T가 0 이상이라서
대부분 못 찾아내는데.
하면은 2t-1은 2t-1에다가 해서 절대값 하면 1이라서?
뭐라는 게 아니지. 이런 거 이제 이유를 물어보면은 땡그름 잡지 말고 말할 거면 정확히 말을 하셔야죠. 그럼 맞았다고 얘기해 주지 뭐.
T 범위 T 범위 뭔데요?
틀렸다고 말해. 뭐래요? 왜 틀렸냐고.
아니, 저거 도함수 해서 하면.
자, 니은 볼게요.
아니.
아니, 잠만.
자, 니은의 좌변 해석하셔야 되거든요. 좌변. 뭐부터 하셔야 되겠어요? 좌변을 해석할 건데. 좌변 뭐야? 강원이 좌변 뭐야? 좌변.
G prime 1.
G prime 1? 그럼 G prime 1. 그리고 옆에 우변에 F prime 1이라고 돼 있어. 그럼 같아? 안 같아? 그럼 맞는 거야? 틀린 거야?
이럴 땐 지린다.
왜 이거 고민을 오래 하시지?
틀렸어요.
왜 틀렸어?
네, G prime 1이 어떻게
그래, 미분이 안 되니까. 그래, 틀렸잖아. 그러니까 틀렸다고 하고 틀린다고.
아니, 저거 도함수 구해서 절대값 씌우면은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그러면 진짜
틀렸다고 하고 틀린다고. 참.
왜 물어보시는 거예요?
아니, 저거
이게 똑같은 얘긴데.
절대값 씌워서
이게 똑같은 얘기인데.
아니에요.
기역하고 니은은 같은 얘기고 디귿은 약간 좀 다르긴 하죠. 디귿은. 그럼 디귿은 그래도 우리가 디귿은 좀 했는데 이거는 그래도 한 건데. 강원이? 디귿 좌변 뭐예요?
그냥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여기서 이제 이 타이밍에 디귿을 보시고 우리가 그래도 뭐 그저께 뭐 배우고 한 게 얘를 갖다가 미분계수의 꼴 맞추기로 해가지고 뭐 2h가 필요하니까 달고 해서 얘를 갖다가 2g' 1이라고 잡은 다음에 아, 는 0이냐? g'1이 0이냐? 아, g'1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틀렸다. 그래서 이제 틀린 애들이 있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이거는 배웠죠. 얘는 g'1이라고 2g'이라고 1을 좌변을 이렇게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왜 안 되는 거야?
이
뭐 미분 가능하다는 말이 없잖아요. 얘는 미분계수의 정의식이 아니잖아 지금. 미분계수의 정의식이 아닌 상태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말이 없으니까 얘를 함부로 미분계수로 해석을 하시면 안 된다 그랬죠. 그죠? 그럼 얘는 그냥 갖다 넣어야죠. 함수를 갖다 넣어야 되는 거죠. 함수를 갖다 넣는다는 게 뭔 소리야? 함수를 갖다 넣는다는 게 그냥 극한값 처리하라는 거예요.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1 더하기 h 빼기 g1 마이너스 h라는 거. 극한값 처리하라는 거는 얘가 지금 0으로 갈 때 우극한하고 좌극한을 나눠서 하라는 거죠. 나눠서 해보시면은 limit h가 0보다 큰 데서 올 때 h분의 gx가 절대값식인데 이게 gx였고 fx식 좀 봅시다. Fx가 지금 이거죠. 이거. 이게 지금 fx. 자, 그러면은 0보다 큰 데서 올 때는 h에다가 1보다 큰 데서 올 때 처리를 하셔야 되거든. 그럼 g에다가 g가 1보다 큰 데서 올 때는 어쨌든 함수가 뭐야 그러면? 그냥 fx죠. 응? G가 1보다 큰 데서 올 때는 지금 참고로 얘는 우리가 fx고 얘는 마이너스 fx 아니야. 그러면 h가 0보다 큰 데서 오면은 얘는 1보다 큰 데서 오니까 g를 1보다 큰 데서 올 때로 해석을 하시면 그냥 f를 생각하면 될 거 아니야. 맞아요? 그래서 얘는 이제 f1 더하기 h를 이야기하는 거죠.
마찬가지로 이제 얘 뒤에는 h가 0보다 큰 데서 올 때는 g가 1보다 작은 데서 올 때니까 여기에 써있는 g라는 거는 마이너스 f를 의미할 거고 함수를. 그럼 마마 풀로 바뀌시면은 플러스 f1 마이너스 h라고요. F라는 함수에다가 이거라고요. F라는 함수에다가. 이 다음에 정말 단순 대입이죠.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x에 x-1이니까 그러면은 h가 0보다 큰 데서 올 때 h분의 f1 더하기 h는 대입하시면은 뭐예요? 1 더하기 h 남죠? 그지? 아니냐?
H.
그죠? <laughs> 자, 이렇게 남죠? 어? 맞아?
응,
어. 그 다음에 f1-h는 1-h 마이너스 h야?
네.
뭐 이렇게 돼요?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에 h에 1-h 이렇게 돼요. 아무튼 약분할 거 약분하시고 0으로 극한 처리하시면 얼마 나와?
영,
0 나오네요. 좌극한도 해보시면 되겠죠? 이렇게 하셔야 돼. 미분 가능 함수가 아니니까. 그래서 그나마 요 얘기가 이제 우리가 앞에서 좀 했던 얘기고, 기역에서 기역 니은은 그러면 아까 니네가 왜 틀렸냐? 도대체 왜 틀려먹은 거냐?
자극하면
그나마 니은이 내가 좀 보기 편하겠죠? <coughs> 니은의 좌변, 예. 얘가 원래 여러분이 G'1이라고 해석한 게 얘랑 똑같은 소리 한 겁니다. 얘를 2G'1이라고 해석한 거랑 똑같은 얘기를 하신 거고, 결론은. 중간 과정이 뭐예요? 중간 과정이. 쟤를 해석을 하실 때 마찬가지로 h제곱을 t라고 치환을 하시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g1 더하기 t 빼기 g1 이런 논리를 거쳐서 원래 얘가 g'1이니 많이 이런 얘기를 했던 건데, 그렇게 했던 거는 실제로 다 미분 가능한 함수에 한해서고, 얘는 지금 미분이 가능하지 않은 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막 가시면 안 되겠고, 얘를 G'로 가시면 안 되겠고, 왜냐? 정확하게는 여러분이 여기에서 여기로 바뀌는 과정에서 안 따진 게 뭐냐면, 안 따진 게 h제곱을 t로 치환을 했을 때 h가 0으로 가게 되면 t는 0으로 가는 게 아니고 0 풀로 가게 되죠. 그럼 t는 0 풀로 가면은 얘는 g'1이 아니고 뭐예요? g' 1풀이 되죠.
오,
그러니까 g'에서의 1에서의 우미분 계수가 된다고요. 그럼 1에서의 우미분 계수는 f'1이랑 같냐? 같아요. 같다고요? 이건 뭔 소리예요?
같아요.
같다는 거예요? 안 같다는 거예요? 이거는?
같아요.
같다고요.
그래서 근본적으로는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같은 얘기인 게 미분계수 정의식이 아닌 상황에서도 함부로 미분계수로 가시면 안 된다고요. 그건 대부분 다 근데 계산 문제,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어떤 이제 계산 문제 유형에서는 이런 게 나오면은 대부분 이런 식이 나오면 G'1로 해석을 해요. 계산 문제에서는. 왜냐면 문제에 보면은 그때 G가 다 대부분 다항함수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이 표시를 잘 안 한다고. 애들이. 해줘도 안 해. 기역도 같은 논리죠. 그래서. 질문 있어요? 에이, 참. 명제가 어렵지, 명제.